격암유록 농궁가를 보면 영계지성 놀라끼니 일간삼이 되었구나. 혼미정신 가다듬어 극제만민 고알코저 일촉광명 손에 들고 진해업장 돌파할제 효당갈력 충죽진명 우리아지 영귀하다. 입춘대길 건양다경 양내음퇴 조을시구 천증세월 인증수는 동방사계 연수이요 춘만건곤 복만가는 석순공의 북이로다. 당상부모 천년수는 선우천지 하분시요 슬하자손 만세영은 영무악치 말세계라. 원득삼산 불로초는 유운진우 변화세요 배영고당 백발치는 자하도중 궁울선. 격암유록 성운론을 보면 송구영신 차시대에 천하만물 홀변화로 천증세월 인중수요 춘만건곤 복만가에 원득삼산 불로초와 배영고당 학발친에 당상부모 천년수요 슬하자손 만세영을 입춘대길 전했으나 건양다경 모르리라. 악화위선 되는 일에 천수대명 입춘일세. 노소남녀 상하계급 유무식을 막론하고 생명로의 희소식을 불언천리 전하올제 자일전십 십전백과 백전천의 천전만을 천하인민 다 전하면 영원무궁 영광일세. 조울시구 십방승지 거수두족 천호만세.
격암유록을 보면 입춘이라며 송구영신, 즉 옛것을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대에 천하만물이 홀연히 변화하여 사람의 수명은 길어지고 춘이 가득한 건곤의 복만가에는 원하면 얻을 수 있는 불로초가 있다고 하였다. 높은 집에 계신 흰머리의 부모님에게 삼가 문안드리는 사람은 바로 자하도, 즉 인천과 부평 사이에 은거하고 있는, 즉 궁을이신 신선이라고 하였으며, 당상의 부모는 천년수요, 슬하의 자손은 만세토록 번영하는 입춘대길이라고 전했지만 건양다경이란 말을 모르리라 하였다. 즉 입춘대길, 건양다경의 참 의미는 모르리라 하였다. 건양이라는 말에서 건이란 명사로는 북두칠성, 동사로는 세운다는 뜻이다. 양은 하늘 또는 태양이니 하늘에 태양을 세우면 많은 경사가 있을 것이라 하였는데 이 말을 사람들은 잘 모를 것이라고 하였으며, 또한 입춘대길이라는 말에서도 또한 다만 단순한 의미의 입춘대길이라는 말만 알 것이라고 하였다. 이와 같이 우리가 흔히 쓰는 입춘대길이라는 말도 일반 사람들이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매년 돌아오는 봄이 되면 따뜻해지니 좋은 일이 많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다. 즉 악이 화하여서는 선이 되게 하는 것이 태양으로 하늘이 대명을 주어서 그 춘, 즉 태양인 하나님의 아들을 세운다는 뜻이라는 것이다. 그 춘이라는 말이 젊은 아이, 꽃 또는 술이라는 뜻이 있는 것이다. 또한 동사로는 소생시킨다는 뜻이 있는 것이다. 이러한 깊이 숨겨진 의미를 사람들은 모를 것이라고 하면서 이러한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이 기쁜 소식을 온 천하에 다 전하여서 온 천지의 세상 사람들이 다 알게 되면 영원무궁한 영광이고 좋을시고 온 세상 사람들이 손과 발과 머리를 들어서 만세를 부르는 기쁜 소식이라는 말이다. 최수운 선생의 탄도의 심급의 제목 뒤에 있는 제목 없는 글이다.
고대 춘소식 춘광 종불래 비무 춘광호 불래 즉 비시 자도당 내절 부대 자연내 춘풍 취거야 만목 일시지 일일 일화계 이일 이화계 삼백육십 일 삼백육십일 개 일신개시화 일가도시춘. 애타게 춘소식을 기다려도 봄볕은 끝내 오지 않는구나. 춘광이란 좋은 조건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춘이 오지 않으니 때가 아닌데 여기에 마땅히 올 때가 되면 기다리지 않아도 춘은 절로 온다. 춘풍이 불고 간밤에 모든 나무가 일시에 춘이 온 때를 아는구나. 하루에 한 꽃이 피고 이틀에 두 꽃이 피고 삼백예순 날에 삼백예순이 피어 한 몸이 다 꽃이고 일가가 모두 봄이로구나. 봄을 기다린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오는데 여기에서 주의 깊게 볼 것이 일신, 즉 일인 몸인 태을이신 한 사람을 꽃이라고 하는 것이다. 즉 하나님의 아들인 한 사람의 몸을 꽃 또는 춘이라고 하며 또한 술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가 춘풍을 일으키며 올 때에 모두가 봄을 맞이하게 된다고 하는 말이다. 해월 선생의 글 속에는 이 술, 즉 불사약 불로초가 숨겨져 있다가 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는데 그때가 세시의 동이틀 무렵인 새벽에 그 음속에 숨겨둔 정도령이 세상에 드러나서 높이 오르게 되니 바로 그때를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이라고 밝히는 것이다. 즉 그 입춘이라는 말이 송구영신, 즉 옛것은 버리고 새로운 것을 맞는다는 말인데 이 말은 천하만물이 홀연히 변화하는 신선세계가 된다는 그런 의미로 설명하는 말이다. 그러니 남녀노소, 상하계급, 유식한 사람, 무식한 사람을 막론하고 이 생명의 길인 희소식을 천리를 마다 않고 전할 때에 한 사람이 열 사람을 전하고 열 사람이 백 사람에게 전하고 백 사람이 천 사람에게 전하고 천 사람이 만 사람에게 전해서 천하인민 모두에게 전한다면 영원무궁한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다.
좋을시구 온 세상에 시비 있는 승지, 즉 정도령이 있는 곳에 손을 들고 손이 없는 사람은 발을 들고 손발이 없는 사람은 머리를 들어 하늘에 만세를 부르게 된다고 한 것이다. 이와 같이 해월 선생의 시에서 이야기하는 숨겨두었던 술 이야기는 근본적으로 왕적이나 유령의 취향 속에 나오는 이상향과는 다르다는 것이다. 그러한 취중의 이상향은 어디에도 없다고 하였다. 땅에도 없고 하늘에도 없다. 그러니 해월 선생이 숨겨둔 그 술 이야기는 세상에 드러나면 진짜 이상향에 대한 이야기이고 신선이 전해주는 말이라는 것이다. 꿈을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꿈이 아닌 진실이라는 말이며 신선이란 말도 진실로 실제하는 신선의 이야기라는 말이다. 그러니 신선을 두려워하지도 의심하지도 말라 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월 선생께서 모든 것을 자세히 풀어서 하나하나 설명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다만 꿈을 꿈으로 보지 말아달라고만 당부하였겠는가. 이것은 천기이기 때문에 해월 선생으로서도 함부로 밝힐 수가 없는 것이다. 남이 알아채면 안 되는 내용이니 이와 같이 이것저것 비유해서 그나마 전해주려고 애를 쓰지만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이다. 오직 다만 때가 이르면 그때 가서 밝혀지게 되는 것이다. 밝혀지는 그 때를 입춘이라고 하는 것이다. 앞으로 해월 선생의 글에서 꿈 이야기와 신선에 대한 이야기와 술 이야기는 대체로 정도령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니 유념해두면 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동학가사 중에 복명설을 보면 병중에 유선주를 외표보고 웃지 말고 심성령대 일 호 중에 삼술주가 있지만은 술주연기 선분류들 하락영부 못 깨치면 선우중천 모를 거요. 삼도대천 못 깨치면 천인지인 인인께서 심성령대 좌정하사 말을 하고 글을 주니. 동학가사 중에 복명설을 보면 건천상제 상봉하고 상제분부 받아내어 태극궁을 영부도를 일장지에 그려내니 오만년지 선약이라. 사람마다 알까 보냐 어질고도 착한 벗은 운수타고 참내해서 다시 그려 담복하니 만지복중 궁을선주 반취반성 명명키로 선불주를 화합해서 삼춘주를 빚어내니 기미기여 향후미요 천하만국 제일주라. 춘말하초 당한 후에 천지건곤 혼인석에 대사연주 특정일세 대사주를 못 깨치면 갑신혼례 어찌할꼬. 동학가사 중에 일지화발 만세가를 보면 음주가를 들어보소 술주 술주 말하기에 술주 뜻을 몰랐더니 술주악을 놓고 보니 삼수변에 달기주라. 삼수 뜻을 파점하니 천수지수 인수삼합 삼달기유 지어내니 지인용의 화한닭이 금계성이 분명해서 비비상천 능히하여 삼약수를 얻어다가 오유성을 지어내니 인병에다 빚어내니 삼산선주 분명해서 유수백주 완연하다. 소주청주 이 아닌가. 금생수로 생긴 술이 동방유술 탁주되고 서방불술 청주되고 북방선술 소주되어 삼술합화 약주되니 태금정사 이십수로 병호칠적 합하여서 구자화주 지어내니 삼태택주 분명하다. 삼천년 내 모인 약주 일호주를 지어내니 하수용담 일청수로 갑술주를 지어놓고 갑자대인 만나거든 이술주어 대취시켜 삼년주정 지극 후에 대성만사 하여보소. 삼도상승 갑자되고 삼도하강 경자되니 삼유지술 깨달아서 청계명신 깨쳤으라. 이립도를 맡은 고로 일출소식 전해주니 화중에다 취정한 술 소주라고 말은 하나 그 소주를 먹는 법은 사마염천 먹는 바니 서증나서 답답하거든 소주가로 찾아가세. 소주가를 알고 보면 천부사업 밝혀내야 궁을영부 삼신병에 삼월춘주 비전해여 천하만국 동포 형제 서증가만 상박할제 고루고루 나눠주어 제도생령 하자하고.
위의 가사는 술을 왜 불사약 불로초라고 하는지 그에 대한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하는 글이다. 술주자를 술주라는 의미로 바꾸어 설명하였다. 이두 문자와 같이 소리는 같은데 뜻이 다른 것이다. 예언서에서 말하는 술에 대하여 설명하는 말이다. 즉 술을 술이라 하여 유불선을 유술, 선술, 불술로 나누어서 천지인 유불선을 삼술이라고 일단 알고 술 이야기를 들어보자. 술주자를 배우자며 설명하기를 삼수변의 당유자라고 하였는데, 먼저 삼수가 무슨 뜻이냐 하면 천수, 지수, 인수가 삼합해서 삼수변의 당유자를 지어내어 지인용의 화한 닭이 바로 금계성이라고 하였다. 이 닭이 하늘 높이 올라가서 삼약수를 얻어다가 오유성을 지어내니 유불선주를 합한 것이 약주라고 하고, 삼신병의 삼월춘주를 빚어서 천하만국 동포들에게 고루고루 나누어 주어 제도하고 영을 살리는 술인데, 이 신선의 신령한 술은 오만 년 동안 천하만민을 다 살리는 술이라고 하였다.